일부 유럽 연합 의회 관계자가 카타르 인권 문제 등에 대해 뇌물을 받고 눈감아 줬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EU 의회의 투명성과 신뢰도가 심각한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홍원기 아나운서입니다. 유럽 의회는 지난달 카타르의 인권 침해 해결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의원이 이 결의안에 찬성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의 정치인이자 유럽 의회 부의장 가운데 한 명인 에바 카일리는 카타르를 옹호하는 대표적인 인물로 카타르의 노동권이 월드컵을 준비하며 상당히 개선됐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카일리의 이 같은 행보가 카타르로부터 뇌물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의혹이 나왔습니다. 지난주 벨기에 검찰은 걸프 국가가 유럽의회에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뇌물을 뿌렸다며 의회 관계자 4명을 체포했는데 그중 한 명이 카일리입니다. 유럽의회는 카일리의 부의장 권한을 정지했고 카일리가 소속된 자국 정당 범그리스 사회주의 운동도 카일리를 제명했습니다. τις οποίες είχα ανακοινώσει τέλος Σεπτεμβρίου στο Προεδρείο της Ευρωομάδας μας. Ότι δεν θα είναι εκ νέου υποψήφια στις επόμενες ευρωεκλογές του 2024 με το ψηφοδέλτιο του ΠΑΣΟΚ κινήματος αλλαγή. 수사 상황에 따라 부패 스캔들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의회 신뢰도는 한순간에 추락했습니다. 부패를 막을 장치가 부족하고 내부 윤리 의식도 허술하다며 반부패 개혁이 시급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Um, problem, really 카타르 정부는 관련 혐의를 부인하고 있지만 카타르와 EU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 의회는 원래 이번 주 카타르의 EU 영내 무비자 체류 협상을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수사가 끝날 때까지 보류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월드뉴스 홍원기입니다.